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앞에 일어난 사건의 연속상에 있습니다. 성전 미문에는 날 때부터 40년 동안이나 걷지 못했던 병자가 구걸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를 본 베드로와 요한은 그 사람을 예수의 이름으로 치유하였습니다. 이것을 지켜보던 사람들은 깜짝 놀랐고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이 기적으로 사람들은 사도들을 관심 있게 보고 그들에게 관심을 기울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자신을 주목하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 대신 그 병고침의 원천이신 예수를 바라보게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회개하여 예수께 나아오라고 거침없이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되었는데 믿게 된 사람이 남자만 5,000명이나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여전히 예수의 이름이 전해지는 것을 싫어하고 막으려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산헤드린 공회원들입니다. 당대 최고의 정치적으로나 경제적으로 종교적으로 기득권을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권력을 가지고 백성들을 장악하고 감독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의 이름을 전하는 베드로와 요한을 가두고 또 신문했습니다. 이런 모습은 오늘날 한국에서는 생각해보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러나 지금도 세계 곳곳에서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얼마 전 인도에서 현지 목사님이 성도님 심방을 갔다가 감옥에 갇혔다는 긴급 기도 제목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인도의 동역자들과 우리 선교팀들이 함께 기도했습니다. 다행히도 그분들은 풀려났습니다. 오늘 본문이 보여주듯이 오순절 성령이 강림하고 교회가 태동했을 때 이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예수의 이름을 증거하는 사람들을 잡아서 가두고 복음을 전하지 못하게 하는 격렬한 방해가 있었던 것입니다. 무엇보다 지금 본문의 상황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처형당한 지 얼마 지나지 않은 때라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들도 예수님과 같은 패거리로 몰려서 얼마든지 처형당할 수 있는 그런 목숨의 위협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베드로와 요한은 예수의 이름을 두려움 없이 전하고 있습니다. 공회원들은 사도들의 이런 담대한 모습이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본문 13절 말씀에 보면 베드로와 요한은 학문 없는 범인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학문 없는 범인이라는 말은 정규 배움의 과정을 거치지 않은 평범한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갈릴리 출신에 불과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상했던 것입니다. 도무지 이해할 수 없을 만큼 깜짝 놀랐다는 것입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이들을 도대체 무슨 자신감에서 이런 일을 하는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지금 아주 막강한 권력이 주는 위협이 눈앞에 있는데도 베드로와 요한은 담대했습니다. 그들은 자신감이 있고 당당해 보입니다. 사람들은 무언가 가진 것이 있을 때 자신감이 생깁니다. 권력이나 돈이나 좋은 학벌이나 직장을 자신감의 원천으로 삼습니다. 뭔가 그럴 만한 근거가 있을 때 자신감을 갖는 것입니다. 그러나 베드로와 요한의 자신감은 이런 것에서 나온 것이 아닙니다. 공회원들의 말대로 그들은 아무것도 배운 것이 없고 가진 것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당당했습니다. 위협 앞에서 조금도 물러섬도 없었습니다. 대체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어떻게 이들은 그렇게 당당하고 자신감 있게 복음을 전했던 것일까요? 4장 7절과 8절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들을 가운데 세우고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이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이르되 백성의 관리들아 장로들아. 공회원들이 베드로와 요한을 그들 가운데 세우고 너희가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하느냐, 누구의 이름으로 이런 일을 하는 것이냐, 이렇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이 질문은 너희가 로마 정부로부터 부여받은 권세가 있느냐, 아니면 사회적으로 유력한 자의 이름으로 이런 일을 하는 것이냐 하는 질문입니다. 아무것도 기댈 것 없는 이 사람들이 무슨 자격으로 이런 일을 이렇게 하느냐고 묻는 것입니다.
바로 그때 베드로는 성령이 충만하여 관리들과 장로들에게 대답을 합니다. 우리 19절, 20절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베드로는 성령이 충만했습니다. 성령님은 예수님을 증언하시는 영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루신 일, 곧 하나님의 큰 일을 담대하게 선포할 능력을 주십니다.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분께 모든 능력이 있음을 담대하게 증언하게 하십니다. 그러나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것은 대단한 위험을 감수한 일이었습니다. 상대는 종교 권력자들입니다. 그에 비하면 베드로와 요한은 나약한 평민일 뿐입니다. 제대로 배우지도 못하고 평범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자신감 있게 말합니다. 굽힘이 없습니다. 보고 들은 바를 그대로 용기 있게 전합니다. 그것은 성령님의 능력이 아니고는 설명할 수 없습니다. 성령님으로 충만한 사도들이 이 모든 위협을 무릅쓸 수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구해야 하는 것도 단 한 가지입니다. 바로 성령의 충만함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성령님으로 충만할 때 우리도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 수 있습니다. 비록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해도 내세울 것이 없다 할지라도 성령님은 우리의 한계와 상황에 그 어떤 어려움을 뛰어넘게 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결국 산헤드린 공회의 관리들은 사도들을 처벌할 방법을 찾지 못했습니다. 소문은 예루살렘에 삽시간에 퍼졌고 이 치유 기적 사건은 모든 사람들에게 알려졌습니다. 그래서 종교 지도자들은 압박을 느꼈습니다. 권력은 진리를 쫓기보다는 인기를 쫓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에는 비겁해집니다. 그렇게 결국 백성들 때문에 베드로와 요한이 석방이 됩니다. 물론 이 또한 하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그렇게 베드로와 요한은 석방되어 동료들에게 가서 있었던 일을 다 말하고 그리고 그 동료들과 한 마음으로 부르짖어 기도를 시작합니다. 누가는 꽤 긴 분량으로 이 기도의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기도가 중요하다라는 뜻입니다. 이 기도는 이렇게 시작됩니다. 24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듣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신 이시요. 우리는 여기서 사도들이 어떻게 세상과 역사를 바라보고 있는지 발견합니다. 세상 주관자들은 누구입니까? 당장 눈앞에 권세를 잡고 권력을 가진 자들이 아닙니다. 사도들은 역사를 통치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권력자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하나님을 메시아로 대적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메시아의 백성, 교회와 사도들을 똑같이 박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까지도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음을 사도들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당하는 위협까지도 하나님께서 다스리고 계시다는 것을 이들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 역사는 주님의 뜻대로 흘러가게 됩니다. 세상의 권력이 옥죄고 위협하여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십니다. 사도들의 자신감은 바로 여기에서부터 나왔습니다. 성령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을 바라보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분께 우리의 모든 것을 의탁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분이 하시는 일에 우리의 시선을 열어 주목하게 하십니다. 마지막으로 29절에서부터 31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사도들은 그들이 부름받은 이유를 알았습니다. 그리고 성령을 부어주신 이유도 알았습니다. 그것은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의 이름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거기에 몰입하여 있었습니다. 사도들은 성령에 사로잡혔고 그 약속에 사로잡혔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우리의 인생의 주관자, 세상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 다시 시선을 돌려야 합니다. 주님께서 세상을 경영하시는 일에 주목하게 하시고 우리를 예수의 증인으로 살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물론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산적한 문제들이 있습니다. 당장 해결해야 할 것들이 많습니다. 그것만으로도 버거운 것이 우리의 솔직한 삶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슨 증인이 되겠느냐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갖춘 것도 없고 여유도 없는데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예수님을 증언하느냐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그때 우리가 다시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예수의 증인이 되도록 성령님을 주시고 세상으로 보내셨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부족하고 우리는 근거로 내세울 것이 아무것도 없지만 오직 성령의 충만함으로 이 믿음을, 이 일을 감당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되고 그렇게 믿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 세상 모든 만물의 통치권을 가지신 하나님이 여러분을 도우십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담대하십시오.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십시오. 오늘도 곳곳에서 담대하게 전하며 승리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에 다 같이 기도하실 때 성령의 충만함을 주셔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는 증인으로 살게 하소서 기도하시고, 여러분이 기도 제목과 환우들, 그리고 오늘 어버이날인데요. 어버이날을 맞이하여 부모님과 가족들을 위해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하루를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